Let's go.
숙소 아저씨가 가보라고 추천해준 블랙비치로 가보기로 했다. 모래가 까맣고 사람들이 많지 않아 조용하다는 해변이다. 예전 베트남 무이네에서 아침에 고기 잡던 풍경을 보던 그런 모습일까? 하는 생각을 하며 아침에 서둘러 바다로 나선다. 유모차에 잠자는 보미를 싣고 한참을 걸었다. 인도 사람들은 가깝다고 하지만 실제로 걸어보면 우리에게는 참 멀기도 멀다. 조용한 아침 바다에 해가 뜨기 시작한다. 배 여러 대가 어망을 치러 나간다. 멀리 어망을 던지러 갔던 배가 들어오고 어망을 여러 사람들이 모여 끌어당긴다. 포트코친에서도 여러 사람이 모여 그물을 끌어당겼는데 이곳 역시 어망의 줄을 여러 사람들이 끌어당긴다. 아저씨들이 언제쯤 저 바다에서 어망을 다 끌어당길까? 근처 카페에서 차 한 잔을 하면서 기다려본다. 아주 작은 배에 타고 어망의 가운데에서 중심을 잡고 있는 아저씨는 모두 끌어당길 때까지 어망의 가운데가 어디인지를 사람들에게 알려준다. 고기가 잡힌 양이 아주 조금이다. 그냥 우리 생각에 그렇다. 일한 사람이 저렇게 많은데 저렇게 조그만 고기와 적은 양으로 어떻게 소득을 분배한단 말인가? 경매 후 한 아저씨가 몽땅 잡은 고기를 가지고 간다. 자전거에 실린 저 바구니 양이 새벽부터 어망을 치고 열댓 명의 사람들이 몇 시간을 잡아당겨 수확한 양이다. 아저씨가 그걸 구백 루피에 샀다. 마음이 조금 짠했다. 짠순이처럼 지내는 나조차 우리가 인도에서 흥청망청 쓰는 것은 아니었나 돌아보게 되는 순간이었다. 오늘 하루 그들이 나눠 가지는 돈이 그들의 가족의 하루 밥 끼니는 먹을 수 있을 만큼인 건가 걱정도 되었다. 올라오는 길에 고기를 골라내는 아저씨를 만났다. 오징어, 게, 큰 고기, 작은 고기. 아마도 그렇게 구분해서 다른 곳에 파나 보다. 템플 정션 앞으로 툭툭을 타고 왔다. 오백팔십일 번 주황색 버스가 우리가 트리반드리움으로 타고 갈 버스다. 정말 그 시간에 버스가 오나 확인하러 왔다. 템플 사람들이 오늘도 밥을 준비하고 있다. 식당에 준비된 재료들이다. 아침에 잡는 고기들을 보니 이 아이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든다. 저녁을 기다리는 동안 물놀이 후 잠든 봄이다. 아이의 일기에 엄마 아빠랑 모래성 쌓은 것이 재미있었다고 한다.